네, 안녕하세요. 1월 2일 목요일 아침 시황입니다. 제가 지금 독감에 걸려가지고요. 말하다가 목소리가 계속 이상하게 변하거나 <laughs> 기침이 자꾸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들 조금 참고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중간중간에 기침 나면은 네, 편집을 좀 해 나갈 테니까 감안해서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독감이 무지하게 세네요. 네, <clears throat> 일단 다우지수, 나스닥, S&P 500 모두 하락 마감해서 2024년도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같이 하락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좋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이죠. 자, 뉴스를 보기 전에 요거 한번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덩치 커진 커버드콜 ETF. 이 커버드콜이 굉장히 이제 <clears throat> 주목을 좀 많이 받았고, 이 커버드콜 뭔지는 아시죠? 지수 관련한 부분들을 이제 옵션으로 매매를 하면서 이제 커버를 치면서 그 배당금, 거기서 나온 수익금을 이제 나눠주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여기 써있네요. 파생 금융상품인 옵션 매매를 활용해서 매달 배당금, 분배금을 지급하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매달 이제 그 배당을 받는 그런 종목으로 우리가 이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상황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진짜로 배당을 이렇게 많이 줘요. <clears throat> 한 달에 1%씩만 하더라도 1년이면 12%, 아니면은 한 달에 10%씩 준다면 1년이면 100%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커버드 콜에 대한 인기가 상당히 높았어요. 그리고 자산 규모가 굉장히 많이 커졌죠. 2023년에 7,700억이었는데 2024년이 되니까 6조 원이 넘어갔다. 와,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즉 9배 이상 급증했다. 그러니까 배당에 굉장히 진심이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배당에 진심이신 분들 지금 잘 보셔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런 커버드 콜을 이용해 가지고 배당할 때 땡겨주는 것도 상당히 좋긴 하겠습니다만, 고배당주들이 지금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를 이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준 가격보다도 더 많이 하락을 해버리게 되면 배당금에 대한 매력도가 높아집니다. <clears throat> 즉, 뭐 많이 말씀드렸었던 부분이지만 500원짜리, 네, 뭐 1000원짜리 기업인데 이제 100원 배당을 줘요. 그러니까 10% 배당을 주는 기업이에요. 근데 만약에 가격이 900원, 9,000원, 900원대로 떨어졌다. 근데 여전히 100원의 배당을 준다라고 한다면 배당금이 10%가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주가가 떨어졌을 때 공략하는 전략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보면 이 커버드콜 상품은 수익을 계속해서 준다라는 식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이 자산, 기초자산이라고 봐야 되겠죠. 요런 부분들이 하락을 하게 되면 약간 네, 손해를 좀 볼 수 있는 상황이 좀 됩니다. 그래서 물론 배당금은 계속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요거는 좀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 잘 보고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운용업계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불확실성에 대한 커버드콜 전략을 활용한 새로운 상품 버퍼형 ETF. 근데 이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수익률에 대한 측면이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을 통해 가지고 네, 콜옵션을 매도하지만 해당 지연을 분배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풋옵션을 매수해 주가 하락에 따른 손실을 일정 범위 내로 제한하겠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하락 시점에서 수익금에 대한 부분이 좀 줄어들 수는 있겠지만 안정성은 좀 증가한다. 뭐 이렇게 얘기가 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자, 아무튼 이런 상황들이 있어요. 지금 덩치가 너무 커졌기 때문에 증시의 변동성을 통해서 만약에 기초자산이 하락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부담감이 커질 수 있다는 쪽으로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조건적인 <clears throat> 이런 커버드 콜에 대한 사랑보다는 조금 잘 따져보고 대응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보여집니다. 이게 정말로 너무너무 좋은 거라면은 네, 다들 아시죠? 그런 <clears throat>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들이 충분히 나왔을 거라고 보면 되죠. 모든 사람이 다 커버드콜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아니겠죠? 자, 비트코인은 올해 2배 더 올라갈 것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지금 보면은 기관들의 유입 증가를 통해서 더 많이 오를 것이다 라는 이야기, 또는 8만 달러 이하로 떨어질 것이다. <clears throat> 이런 전망도 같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요거는 모르겠어요. 저는 뭐 분석할 수 있는 내용들이 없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는 따로 이야기를 할 만한 부분은 없을 것 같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상황을 보시면, 네, 미국 주식에 대한 종목 리뷰들 쭉 나온 거 있으니까 한 번씩 살펴보시고, 엔비디아는 171% 상승, 테슬라 62% 상승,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팔란티어가 340% 상승, 사운드 하우스가 835% 상승, 뭐 이렇게 얘기가 나와 있으면은 와, 미국 주식 하면은 다 수익 날 것 같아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꼭 그렇진 않죠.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좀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올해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있을 것이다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실적 전망치가 추가적으로 더 하향되고 있다 이런 얘기도 있고 뭐 등등등 뭐 안 좋은 얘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고환율에 대한 부분들도 한 방에 뚫고 넘어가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고환율, 즉 환율이 높은 상황이라면 그냥 이것에 대한 수혜를 입는 종목을 사면 되는 거 아니냐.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수출주 쪽으로 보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AI라든지 자동차도 포함되겠지만은 이제 조선이라든지 이런 쪽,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화학 철강 이런 쪽은 조금 애매합니다. 왜냐면은 네, 이 환율이 높게 되면 얘네들은 부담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들.
뭐 정치적 불확실성에 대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보이죠? 네. <clears throat> 그렇고 또 한번 볼까요? 자, 하이닉스 지금 보니까 올해의 유망주다라고 해가지고 증권사에서 내 top pick 주식들, 네, 가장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주식들을 여러 가지 좀 끄집어냈어요. 자, 근데 그 첫 번째 중에 하나가 SK 하이닉스 25만 6,800원까지 갈 것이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clears throat> 127만원, 그 다음에 네이버 <clears throat> 25만원, 현대미포조선이 15만원, 대한항공이 3만원, 뭐 등등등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글쎄 올시다입니다. 네, 물론 이제 얘네들이 <laughs> 뭐 상승을 하거나 <clears throat> 그럴 수 있겠습니다만, 하이닉스에게 가장 큰 점수를 좀 주긴 했네요. 근데 하이닉스도 증권사 애들이 리포트 써놓은 거 보면은 실적 떨어질 것이다 뭐 이렇게 뭐 그냥 막 지들 맘대로 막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그런 것인가 라는 생각도 좀 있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 생물보안법의 최대 수혜주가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증권사 애들이 이야기하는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 이것만 보시면 돼요. 목표 주가와 멀리 있지 않은 정도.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내가 지금 현재 가격이 10만원이야. 근데 목표 주가가 20만원 나왔다. 이런 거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현재 주가가 10만원인데 <clears throat> 목표 주가가 한 12만원 정도 나왔다. 그런 것들은 한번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초반에 매수를 좀 유입시킬 가능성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도 있다 정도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너무 확신하지 마시고요. 이런 증권사의 추천주들은 그냥 기면 기고 아니면 말고거든요. <laughs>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한테 마음에 든다라고 한다면 그 시점을 조금 이용해 보시는 것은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뉴스 한번 볼게요. 네, 12월에도 뚝 떨어진 주담대 증가세. 그러니까 이 담보대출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5대 은행에 대한 주담대 대출, 이 대출이 줄어든다라는 것은 뭐 안 그래도 이제 대출 받을 만한 여력도 없다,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에 대한 그 잔액 증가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또 이 대출 이자에 대한 부담감. 이 우리나라는 솔직히 지금 현재로서는 금리를 낮춘다라고 하지만 그렇게 와닿는 부분 별로 없죠. 네, 기준금리 낮았다라고 해서 <clears throat> 대출금리가 눈에 띄는 것만큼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은 뭐 일단은 대출이 많이 늘어나지 않는다는 것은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clears throat> 현재 상태에서는 <clears throat> 조금, 네, 부담스럽다.
왜냐면 이제 대출이 줄어들게 되면 가용할 수 있는 현금들도 줄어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은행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하게 되면은 돈도 <clears throat> 이 수익성도 좀 줄어들 수 있는 상황이 좀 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사람들 입장에서도 이제 시장에 지금도 투입되고 있는 돈이 적은데 돈이 더 적어질 수가 있겠죠. 이게 빚을 내서 들어오든 아니면 뭐가 들어오든지 간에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부분이 들어오지 않는다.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보여요. 일단은 뭐 근데 <clears throat> 이런 거 대출을 좀 옥죄건 뭐 어쨌든 간에 이런 상황들을 빨리 좀 어떻게 해소해서 넘어가야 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대출의 어떤 상황들을 뭔가 빨리 정상화 시켜야 되겠죠. 지금 약간 비정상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빨리 정상화시키기 위한 어떤 경제적인 어떤 상황에서의 주가 상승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단순하게 이제 그 주택 <coughs> 시장에 대한 이야기로 나올 수 있겠지만 <clears throat> 대출에 대한 이 부분들이 넓어지게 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융통할 수 있는 자금들이 커졌을 때 여유를 좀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네, 요 내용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지금 들어와 있는 그 대출의 총량이 너무 많기 때문에 살짝 좀 부담스럽긴 하다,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줄어들었다. 이게 증가를 더 이상 하지 못하고 있다. 근데 <clears throat> 만약에 금리가 더 낮아진다거나 경기가 좀 좋아진다고 한다면 다시 늘어나야 될 것이다. 그만큼 시장이 많이 쪼그라들어 있다. 이런 식으로 좀 보시는 게 맞겠죠. 네, 그런 식으로 체크하시면 되겠고, 코스피가 지금 초특가 타임 세일 중이다. <clears throat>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새해에 놀라운 전망이 나왔다. 놀라운 전망이 2600 넘을 것이냐냐? <laughs> 네, 참나 진짜. 아, 이 베이스라고 나오네요. 새해에는 베이스. 말도 잘한다. 자, 국내 펀드 매니저 중에서 <clears throat> 90%는 <clears throat> 올해 코스피 지수가 전년보다 나아질 것으로 예상했다. 이거는 누구나 다 예상하는 거 아닙니까? 자, 40% 정도는 8% 이상 오를 것이다 라고 예상했다. 작년에 코스피 지수가 9.6% 하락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번에 8% 올라간다 해서 간에 기별도 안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 증시는요, 올해 이 8% 올라가는 걸로 끝나서 안 돼요. 한 20% 정도는 올라가 줘야 되겠죠. 왜냐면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우리는 진짜 올라간 거 없고 너무나 많이 빠졌잖아요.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더 많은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더 많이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대형주 쪽에서의 움직임이 한 10% 이상 <laughs> 상승을 좀 해줘야 되는 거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적어도 한 25에서 30% 정도 시장이요. 그렇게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개별주 쪽의 움직임들도 한 번씩 잘 살펴봐야 되는 내용이지 않겠나라고 생각되고요. 유망 분야는 일단은 AI를 꼽아서 <clears throat> 가자라고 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조선주, 그 다음에 바이오, 이런 순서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네, 10대 증권사가 가장 top pick으로 꼽은 것이 SK 하이닉스라고 얘기를 했다. 얘네들도 지금 보면은 그냥 눈에 보이는 거 그냥 대충 하는 것 같아 보이죠? <coughs> 그렇게 <coughs> 보여지고요. 이 BASE라는 게 뭐냐? 그래서 BASE가 뭐의 약자인 것 같아요? 한번 보자. BASE 중에 A는 AI인 것 같아요. 아, 바이오. 바이오가 바이오. AI가 AI. S가 이제 ship이니까 조선주고 E는 엔터다. <clears throat> 야, <laughs> BASE. 기본부터 하자는 얘기잖아. 야, 이거 말도 잘 만들었네요. 새해에는 BASE부터 담아라. 네. 뭔 말 다 아시겠죠? 바이오, 야, 이거 옛날에 있었던 그 뭐야, 뭐, 팡인가 뭐 그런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요. 네, 아무튼 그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지금 이거죠. 한국 증시에 대한 비관론이 극에 달해 있다라는 거. 이게 정치적 불확실성이 계속 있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해소하기 위한 하나의 <clears throat> 움직임이 나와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1년치 <laughs> 이야기를 해드렸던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 키워드를 본다라면 현재 시점에서는 일단 특이사항은 없어요. 이번 주는 특이사항은 없고 이 시간이 지나가면서 네, 결과적으로는 이제 정치적 리스크도 <laughs> 좀 해소가 돼야지 되고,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있을 이제 CES 2025, 네, 이런 거, <laughs> 그 다음에 삼성전자 잠정 실적, 그 다음에 1월 말에 있을 컨퍼런스 콜까지 이게 쭉 일사천리로 진행이 좀 돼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coughs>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서두르실 이유가 없어 보이고요. 일단은 1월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타날 수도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3월달 고배당주나 이런 쪽에 관심을 쭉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냥 무조건 업황이나 이런 쪽, 그냥 증권사의 추천주 이런 쪽으로 봐서는 안 될 것 같아 보이고요. AI가 주도주 역할을 할 것이다. 이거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AI가 만약에 시장을 이끌었을 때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통한 주가 상승이 일어나게 되면 시장 <clears throat> 전반에 걸친 분위기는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보여요. 네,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일단은 새해가 되니까 새롭게 이제 또 마음을 가진다거나 또 기대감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 보이는데, <clears throat> 공격적 투자든 많이 올라가든 중요한 거는 지금 가격이 매우 싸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증시 가격이 매우 싸다라는 거기 때문에 쌀 때 사는 거 이런 거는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또 반등에 대한 이야기들을 통해서 서서히 주가 상승을 좀 이끌어 나가시는 <clears throat> 그런 쪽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목이 불편한 관계로 아침 시황은 여기까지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0시부터 하는 거 아시죠? 네, 시장 10시부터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일찍 저거 하는 거 아니니까 10시부터 좀 보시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네, 시간이 뭐라 그럴까요? <coughs> 새해 첫날이기 때문에 기대감을 좀 가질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이제 거래 시간이 좀 줄기 때문에 <coughs> 거래량이 감소됨에 따른 주가 상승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좀 눈치를 봐야 되는 입장일 테니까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 천천히, 네, 느긋하게 여유 있게 그렇게 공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이야기하고요. <clears throat> 감기 빨리, <laughs> 이 감기가 몸살 기운하고, 네, 이렇게 그 기침을 자꾸 동반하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방송하는 사람한테는 완전히 최악인데, 자, <clears throat> 아무튼 네, 기침이 좀 나오지만, 네, 그래도 이렇게 좀 이야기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저는 장중시황 때, 네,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